나는 원래 과거를 모으는 수집가였다. 첫 작품은 초등학교 운동회 50m 달리기 2등. 금메달 못 딴 서러움이 내 마음 창고 1번 칸에 아직도 비닐 뜯지도 않은 채 있었다. 누가 그러더라. 추억은 박물관이지 냉장고가 아니다. 근데 나는 늘 상했어도 버리지 않았다. 고등학교 땐 국어 수행평가 때 떨려서 사과를 사과하겠습니다로 읽었다. 반이 터졌고 나는 집에 가서 진짜 사과를 씹으며 다짐했다. 언젠가 이 수치심 반드시 기억하겠다. 이상하지? 사람은 왜 좋은 건 잊고 민망한 건 비닐로 두 겹 싸서 비장하게 보관하는 걸까? 20살엔 첫 연애가 있었다. 그녀가 말했다. 민수야, 넌 늘 과거랑 놀더라. 나는 반박했다. 아니야, 난 과거를 연구해. 그녀는 더 정확히 말했다. 그걸 보통 집착이라고 해. 그리고 연구 대상은 연구원 없이 사라졌다. 연구 종료. 사회에 나와선 회식 자리에서 상무님이 미수씨, 건배사 라고 해서 얼결에 성장합시다! 를 외쳤다. 다음 날 코인 시장이 성장했고 내 계좌는 미성숙했다. 나는 또 하나의 자료를 수집했다. 제목, 굳이 말하지 않아도 될 때 말한 사례. 그 즈음부터 내 머릿속엔 문장들이 천장에 빨래처럼 주렁주렁 걸려 있었다. 그때 왜 그랬냐? 그땐 그렇게 하지 말았어야 했다. 다음엔 무조건 완벽하게. 이 문장들은 말도 안 되게 무거운 재질로 만들어진 빨래집게였다. 매일 머리 위를 건너갈 때마다 하나씩 떨어져서 이마를 탁 쳤다. 나의 하루는 탁들로 가득했다. 그러던 어느 날 지하철에서 내 앞에 선 꼬마가 말했다. 아저씨, 가방 되게 무거워 보인다. 나는 반사적으로 대답했다. 회사 노트북이랑 서류랑. 꼬마가 고개를 갸웃했다. 근데 어깨는 안 들었는데 표정이 들고 있어. 그 말 들리는 순간 묘하게 어깨가 내려갔다. 얘가 성직자냐? 왜 내 심리의 등짝을 이렇게 시원하게 때리지? 집에 와서 진짜 가방을 내려놓고 마음속 가방도 펼쳐봤다. 칸칸이 정리되어 있었다. 초6, 달리기 2등 수치심.
고1, 사과, 사과하겠습니다. 민망, 연애, 집착, 사라짐, 해석, 남음. 회식, 건배사, 시장 하락, 본인 하락. 얼마나 정성스럽게 라벨링을 해놨던지 마치 내 불행의 바코드라도 찍을 기세였다. 문득 깨달았다. 이건 박물관이 아니라 쓰레기 분리수거장이었다. 그동안 나는 감정과 두려움이 나를 붙잡는다고 믿었는데 진짜는 반대였다. 내가 그 녀석들에게 의미를 붙여 금태 액자에 넣어 벽에 걸어두고 하루에 3번씩 경례까지 하고 있었던 거다. 예, 선배님들, 오늘도 저를 무겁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날 밤 나는 실험을 했다. 규정과 해석을 잠깐 쉬게 하고 손부터 펴보기. 아무것도 고치려 하지 말기. 숨 한번 길게 들이쉬고 내쉬면서 머릿속 빨랫줄을 쓱 걷어버리기. 이상했다. 아무것도 안 했는데 방이 환해졌다. 구름이 걷히니 태양이 따로 설치한 조명처럼 켜졌다. 아, 원래 켜져 있었구나. 내가 커튼을 쥐고 있을 뿐. 그 다음부턴 과거가 문을 두드려도 택배처럼 받지 않았다. 띵동, 과거 배송 왔습니다. 그때 왜 그랬냐 대용량. 반품요. 사유는요? 현재 방해. 확인했습니다. 회수갑니다. 물론 완벽하진 않다. 가끔 또 받아버린다. 그럴 땐 예전처럼 자책하지 않는다. 그냥 다시 문을 편다. 손을 편다. 아, 또 들었네 하는 순간 내려놓을 권한이 내게 있다는 걸 기억한다. 이 권한 이름 멋지다. 지금. 그래서 나는 이제 소개한다. 직업. 전직 수집가, 현직 비우기 담당. 특기, 의미 과잉 라벨 제거. 업무 도구, 한 호흡, 한 미소, 한 문장. 지금 놓는다. 신기한 건 가방을 내려놓으니 손이 비고 손이 비니 오늘이 잡힌다는 거다. 아침 햇볕이 유난히 밝다. 원래 그랬던 걸 이제야 안다. 그러니까 다음에 내 과거가 또 초인종을 눌러도 괜찮다. 나는 문 너머로 말할 거다. 보관만 몰려입니다. 저는 오늘을 살기로 했어요.